자녀를 위한 기도. 좋으신 하느님 아버지, 저의 자녀를 당신의 보호하심에 맡기나이다. 제 자녀가 지혜와 덕을 쌓으며 살게 하시고 세상의 악을 이겨내고 주님께 영광을 드릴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불어넣어 주소서. 제 자녀가 길을 잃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언제나 주님의 빛을 따라가도록 이끌어 주시어 당신께 찬미와 영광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느님, 저에게 사랑스런 자녀를 맡겨주셨으니 당신의 뜻에 따라 그를 성실히 돌보아 기르는 거룩한 책임을 다하도록 도와주소서. 단호하지만 온화한 태도로 옳고 그름을 가르치게 하시고 지혜로운 말과 행동으로 하느님 사랑을 드러내게 하소서. 저희 가정이 자녀를 있는 그대로 존중하고 사랑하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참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자녀에게 하는 매일의 축복. 하느님 자녀를 축복해 주세요. 하느님 자녀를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하느님 자녀와 함께 해주세요. 하느님 자녀의 마음 안에 들어와 주세요. 하느님 자녀를 모든 악에서 보호해 주세요. 하느님 자녀의 마음에 평화를 주세요. 하느님 자녀의 몸과 마음을 튼튼하게 해주세요. 하느님 자녀가 당신의 사랑을 발견하게 해주세요. 하느님 자녀가 늘 감사한 마음으로 살게 해주세요. 하느님 자녀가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게 해주세요. 자녀의 생일에 하는 기도. 하느님 아버지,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마리아와 요셉에게 큰 기쁨이 되었듯이 오늘 저희가 자녀의 생일을 함께 축하하고 기뻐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자녀가 믿음과 희망과 사랑 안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축복하시어 하느님 보시기에 좋은 참된 자녀로 살아가도록 이끌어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자녀의 영명 축일에 하는 기도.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시는 영광의 하느님, 저희 자녀가 당신의 자녀로 새로 태어난 그날, 이 아이가 수호성인의 도움으로 언제나 주님 안에 머물게 하시고 모든 악에서 벗어나 마침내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소서. 저희 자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인이 되는 자녀를 위한 기도. 자비로우신 하느님 아버지, 주님의 은총과 가족의 사랑 안에서 저의 자녀가 건강하게 자라나게 해주심에 찬미와 영광을 드립니다. 간절히 청하오니 이제 성인이 되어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제 자녀가 겸손한 말과 행동으로 모범이 되고 작은 일에 감사하며 기쁨을 나누게 하소서. 또한 시련과 혼란 속에서도 주님의 빛을 잃지 않고 굳건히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찾아 돌보는 선한 마음을 갖게 하시고 불의에 타협하거나 욕심과 이기심에 사로잡히지 않도록 지혜와 용기를 허락하소서. 자녀가 언제나 주님께 의탁하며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는 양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